0.1%의 어떤 희망만 있으면은 분명히 어디엔가는 있을 것이다.
김성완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그리고 스텔라데이지호 가족대책위의 허경주 대표도 어렵게 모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2년 전이죠. 지난 2017년 3월 남대서양 우루과이 인근 해역에서 침몰한 스텔라데이지호 모두 22명의 선원이 실종됐는데 2년이 지나서 이제서야 이 실종된 선체를 수색할 수 있는 배가 사고 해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일쯤 도착할 것 같은데요. 네, 유가족 대표에서 허경주 씨가 나오셨습니다. 하실 말씀이 아주 많으실 겁니다. 오늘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를 먼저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대한민국 최초로 심해수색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아마 국가가 어떤 사고가 있었을 때 국민을 책임지고 보호하겠다라는 그런 노력이 처음으로 시작됐다라는 것에서 저희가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안전사고가 사실 누가 언제 어떻게 겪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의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고 국민들이 끝까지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저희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는 아직 실종 선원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족이란 단어보다는 실종 선원 가족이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실종 선원 가족이라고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2년이 흘렀지만 당연히 가족들은 한 가닥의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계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확인된 사실이 아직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실종 선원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22분 중에 유해가 발견된 분도 한 분도 없는 거죠. 네. 동생이 실종되신 거죠?
네, 저희 집 막내 동생이었어요.
네. 네.
저희는 딸 셋에 아들 하나 굉장히 좀 귀하게 얻었던 막내 아들인데요.
네.
제 막내 동생이 스텔라데이지호의 2등 항해사였습니다.
네. 동생분 사진을 준비했는데 잠시 후에 보고요. 스텔라데이지호는 어떤 배입니까?
일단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대형 화물선이었습니다. 원래 유조선으로 만들어진 것을 철강석을 싣는 화물선으로 개조를 했고요.
네.
축구장 3개 크기라고 하죠. 사실 이제 수색 작업을 내일 이제 하기 때문에 아직 사고원인이 정확하게 규명된 건 없지만 현재 부산지검에서는 이미 뭔가 당시에 배 관리에 문제가 있었다라고까지는 밝혀진 상황입니다.
네. 네. 배 화면이 있으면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십시오, 배를. 네. 네. 침몰한 스텔라데이지호입니다. 자, 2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 사고 해역으로 수색선이 가고 있습니다. 심경이 어떠세요?
이제서야 시작됐다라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
네.
사고 초기부터 저희가 심해 수색과 해수면 수색을 동시에 해달라고 요청을 강하게 했었는데 2년이 다 돼서야 되다 보니까 그게 많이 아쉽고요.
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이제라도 내 동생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왜 일어난 것인지 밝힐 수 있겠다라는 한 가닥의 희망, 이런 것들이 같이 있습니다.
네. 정말 망망대해인데 아마 해외 언론들도 이런 사실을 알면 야, 한국 정부는 저것까지 찾아 나서는구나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수색선이 지금 어디만큼 갔고 또 이제 내일쯤 도착한다는데 뭐 어디까지 수색을 했고 이런 건 어떻게 전해 듣고 계십니까?
그 수색 선박에 저희 가족 대표 한 명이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2등 항해사 가족이 한 명 타고 있는데요.
화면이 저게 수색선인가 봅니다. 네, 지금 네.
네, 저 배에 타고 있는 가족을 통해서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배 안에서 실시간으로 이제 어느 정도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앞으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중요한 건 이제 워낙 심해에 이렇게 침몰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걸 발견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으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어떻답니까?
이번에 미국의 오션 인피니티라는 심해 수색 전문 업체가 이 수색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업체는 얼마 전 작년에 아르헨티나 그 잠수함이 한번 실종됐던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죠. 네, 네, 네.
그 아르헨티나 잠수함을 찾아냈던 업체예요.
네.
이 업체의 담당자들이 그 선박에 타고 있는 저희 가족에게 말을 할 때 스텔라데이지호에서 발신되었었던 몇 가지 구조 신호들을 다양하게 분석을 해보았고 그것들이 가리키는 좌표가 거의 일정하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업체 담당자는요, 약 3일 정도면 수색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거기에 더해서 이제 배 자체가 14만 톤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철광석을 싣고 있었기 때문에 철광석만 26만 톤이었답니다.
네.
그러니까 배가 떠내려가지 않고 마지막 구조 신호를 보냈던 곳에 그대로 가라앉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네. 그랬겠군요. 마지막 구조 신호를 보낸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죠? 네, 워낙 큰 배였고 철광석이 26만 톤이나 실려 있었다고 하면요.
네.
네. 스텔라데이지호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저희 국민들이 잊어버릴 만한 무렵에 이제 대선이 치러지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도 기억이 나는데 문재인 후보가 어느 토론회인가 가는 길에 유가족들이 문재인 후보에게 이걸 간곡하게 요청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실종자 선원 가족들이 문재인 후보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화면 준비됐으면 보겠습니다.
어떻게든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겠다고 저희에게 한마디만 좀 약속 좀 해주십시오.
외교부가 그 이후에 그렇게 뭐 성의 있게 노력하고 있지 않다.
네. 네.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네, 맞습니다.
제가 좀 더 챙겨보겠습니다.
제발 나한테 좀 살려주세요.
예, 잘 챙겨.
항상 후보님께서 사람이 먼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정부의 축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그 다음 정부가 그 성향 실제로 넘겨받아서 제대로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좀 찾아주세요. 믿습니다. 제발 좀 부탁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그 생방송 토론회를 가는 그 방송사 앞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자리를 뜨지 못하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문재인 이제 당시 후보가 신경 쓰겠다는 발언까지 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출항이 늦어졌잖아요, 수색선이. 근데 정부가 이렇게 입장을 좀 바꾸고 심해 수색을 다시 시작하게 된 배경이나 계기 같은 게 있습니까?
일단 처음에는 정부가 심해 수색 자체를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 하였었고요. 심지어 해군에서 담당자가 저희 가족들을 방문했을 때 심해 3,000m까지는 심해 수색이 가능하지만 스텔라데이지호는 3,700m 지점에 가라앉아 있을 거고 따라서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저희는 그 말을 믿었었죠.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저희가 열심히 여기저기 해외 사례를 찾아보다 보니까 4,600m, 4,900m 지점에서까지도 심해 수색을 통해서 블랙박스를 수거했었던 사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시 정부에 요청을 했고요. 그 결과 문재인 대통령으로 이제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정말 어렵게 뒤늦게지만 이제 심해 수색이 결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실종자 가족들이 10만인 서명까지 하셨잖아요.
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답변을 준 적이 있습니까?
네. 2017년 8월부터 12월까지 저희 칠순이 넘으신 부모님들께서 직접 광화문에서 매일매일 서명을 받으셨어요. 그렇게 10만인 서명을 받아서 2018년 1월 2일 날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그때 10만인 서명지를 전달을 했습니다.
네.
그 서명지의 힘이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던 것인지 그 후 2018년 2월에 정부가 저희에게 연락이 와서 심해수색 TF를 같이 가족들과 함께 구성을 하자라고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작년도 2월부터 6월까지 10차례에 걸쳐서 심해수색 검토 투입 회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여곡절을 거치고 8월이 돼서야 국무회의에서 예산이 잡히고, 네, 입찰해서 어느 수색선이 갈 것인가 결정하고 이제 수색선이 며칠 전에 떠났고 내일쯤 도착합니다. 당연히 이제 목표는 블랙박스를 찾아내서 이 배가 어떻게 침몰했는지 이걸 확인하는 거겠죠. 네.
이번 심해수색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실종 선원들의 생사를 확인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블랙박스뿐만 아니라 각종 증거 자료들을 모두 회수해서 이 사건의 진상을 확실하게 규명하는 것, 그를 통해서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지금 저 화면에 나오는 저 붉은색 저 장치가 블랙박스입니까?
붉은색 말고요. 그 옆에 회색 박스 있습니다.
네. 네.
그것이 블랙박스 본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것은 선박의 옥상에 블랙박스가 캡슐형으로 똑같은 것이 하나 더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이건 그 선박 옥상에 있는 거고요.
네.
네.
과거에도 이렇게 심해 수색을 하면서 수색선이 가서 심해에서 블랙박스를 회수한 사례가 있다면서요?
네, 2015년도 미국에서 엘파로호라는 화물선이 침몰을 했었고요.
네. 네.
4,600m 지점에서 저 방금 보셨던 그 옥상에 있는 블랙박스 이런 것들을 회수를 했고 사고 원인을 규명을 했고요.
네. 네.
그 결과 선박에 이제 그 관리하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 밝혀져서 그 이후에 제도가 정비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선사 측과 스텔라 데이지의 선사 측과 유가족들이 생각하는 사고 원인이 다릅니까?
네, 저희 선사는요, 사고 초기에는 선사의 김한중 회장은 가족들을 처음 만났던 자리에서 날씨 탓은 아닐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네.
그로부터 열흘 정도 지났을 때 선사의 또 다른 회장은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스텔라데이지호처럼 커다란 선박은 날씨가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침몰하는 경우는 없다라고요. 그렇지만 2017년 10월 31일 국정감사장에서 김한중 회장이 말을 바꿨습니다. 자연재해 때문에 침몰했다고요.
날씨가 안 좋아서 침몰한 것 같다.
네, 저희는 그것이 사실 보험금 문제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 그렇죠?
자연재해 때문에 침몰했다고 하면 스텔라데이지호의 선체 보험만 440억입니다. 새 배를 두 척 이상 살 수 있는 돈이라고 해요. 하지만 선박에 문제가 있어서 침몰했다라고 하면 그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네.
저희는 계속 선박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시에 이 사진은 어떤 사진입니까?
스텔라데이지호의 화물창 내부 사진이라고 해요. 침몰하기 1, 2년 전에 찍힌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네.
보시면 철판이 너무 낡고 부식이 돼서 너덜너덜할 정도예요. 저런 배가 운항을 그대로 하고 있었다는 게 저희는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배의 어떤 기술적인 또는 배의 상태에 대한 문제 때문에 사고가 났을 거다 이렇게 추정한다 이 말씀이시죠?
네, 추정뿐만 아니라 생존 선원의 증언도 있습니다.
네. 네. 관련해서 당시에 이제 24명의 선원 중에 2명이 구조됩니다. 네. 필리핀 국적인가요? 이 선원 2명이 구조되는데 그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네, 필리핀 선원 2명입니다.
Uban ta ani. Eh, kapte na lang, kapte.
Oh, kasalukuyan kami. Uy, may ano pa siya, oh, may lifeline pa. Oh. Yan ang ito yung lifeboat ng barkong lumubog.
Oo.
Pababa ang ano, ang ganda.
Bigla ba?
Uwang na, nagtanaw ko, para ng shower yung midship na muna. Ano na, parang sulputan na yung
Ah, crack yun, no?
Putol siguro.
Mga fountain.
Crack na talaga yun, oh.
Oo. Iyak na yung lalom nito, no? Ganyan na ba? Pumasok ng tubig kaya lumusot sa mga... Ito na paglinog, mga to.
Luya itong mga puta Ano ba
Trabaho ko ba? Palit ko ng tubo.
Dagko kay baod siguro gi kuan siya.
Tapon.
Ilubo na ako. Kato gani katay kay istorya na ko ni Muniana na ko na di po makukubirta wa na mga kuyawan ang gani ko. Barko ba ito barko ha?
Mao tong ang ilang kapitan magsigig pahayag dito sa bodega ini kagabi.
Pero isulti na shipmate na no good daw, no good condition ang barko namin. Kasabot namin. Anang isa na mo. May all ship no good condition. Alam na namin yan. Kasi nga scabi ba, parang isa, parang murang sa isip namin, parang tabingi. Oh, parang na, sa, ako lang, parang na, ang ingay ba, eh, ano na ba, grabe place na namin. Ano na, Parang ano na to, parang
Grabe, no? wala na gid.
그런데 저렇게 구사일생으로 구조된 선원들이 지금 실종 선원 가족들 안 만나줍니까?
네, 방금 보셨던 영상은 저분들이 구조되자마자 두세 시간 만에 바로 그 구조했던 선박에서 촬영한 영상이었고요.
네.
저 사람들이 남아공 케이프타운으로 육지로 이송이 됐을 때 선사의 회장이 저 사람들을 만나러 갔더라고요. 가족들에게는 비밀로 한 채로. 그 이후로 저분들이 필리핀으로 바로 돌아가겠다, 한국의 가족들을 만날 생각이 없다라고 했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국정감사장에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한 사람당 5,600만 원씩 받고 합의를 하고 그 이후로 저희 실종선원 가족들과는 연락이 끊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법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단 지금 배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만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박안전관리법 위반이라든가 배임수중계, 뭐 업무방해 이런 걸로 기소를 했는데 12명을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 원래 유조선을 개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게 짐을 실는 데 있어서 짐을 균형 있게 실어야 되는데 그렇게 균형 있게 실지도 못했었고 또 배에 무게가 실리는 것을 좀 균형을 잡기 위해서 채워서는 안 되는 곳에 물 같은 것을 채웠었다.
네.
그리고 또 격벽이 그것 때문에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도 기록으로 확인이 됐답니다.
네.
다만 아직까지 그게 침몰의 직접적인 원인인지까지는 밝혀지지가 않았지만 이번에 심해 수색 결과 그게 원인으로 드러나게 되면 블랙박스 점검에서 거기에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라든가 이런 혐의들을 추가 적용할 수 있다라고 지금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사고 나기 전에 동생을 보신 게 이런 질문 드려도 되나요?
제 동생이 2016년 11월에 승선을 해서 17년 3월에 사고가 난 거고요.
네.
승선하기 전달에 저와 제 남편이 이제 강원도 춘천 원래 집으로 가서 동생과 함께 저녁을 먹고 왔었습니다.
네.
예, 그때가 마지막 본 거였어요.
마지막이셨군요. 네. 가족과 함께 찍은 동생, 항해사였던 동생이 찍어보낸 사진이 하나 있던데 그 일출 장면 그 사진이 있습니까? 아, 이 사진이군요. 이건 가족들에게 보낸 겁니까?
네. 2017년 처음 새해 일출이라고 저희 가족들에게 찍어서 보내준 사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혹시라도 실종 선원이 이 심해 수색 과정에서 이렇게 유해라도 찾을 수 있는, 물론 앞서 한 가닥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계시다고 하는데 그 유해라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가능성은 없답니까?
유해 수습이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여부까지는 저희 가족들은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네.
그렇지만 해외에서는 그런 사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소식이 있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허경주 대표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양지열 변호사, 김성완 평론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